안녕하세요. 편의점을 보는 웃기는 목사입니다. 오늘은 씨 뿌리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습니다. 저희 시골이 운장산 밑에 대불리라는 데인데요. 거기를 가다가 보면 산길을 이렇게 가다 보면 양쪽에 과일나무가 있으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. 그러면 저희 대전이 아니라 세종에서 <clears throat> 감을 먹으면 감씨를 모아놓고, 은행을 주면 은행씨를 모아놓고, 살구를 먹으면 살구씨를 모아놓습니다. 그리고 시골에 가서 지나가다가 하나씩 심고 가려고 모아놓은 거죠. <laughs> 지난번에는 은행을 한 100개 정도 많이 가져갔는데 난 이제 어머니 드시라고 드리고, 어머니는 야, 산에 가면 은행 잔뜩 있다, 이런 걸 뭐 하려고 갖고 냐 그러는데, 또 이게 이제 한 보따리 챙겨다가 양쪽 산에다가 2개, 3개 이렇게 던지면서 갑니다. 그 중에 몇 개는 지가 주워 먹을 테고, 몇 개는 또 다람쥐가 주워 먹겠고, 더러는 싹이 나서, 은행은 10년이 넘어야 겨우 열매를 맺기 때문에 진짜 은행나무로 자라려면 한 20년, 30년 정도 있어야 은행나무 태가 납니다. 어느 날 그 양쪽 산에 은행나무가 자라난다면, 그것도 다른 나무에 치지 않아야 되겠죠? 자라난다면 제가 뿌린 은행이라고 <laughs> 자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대봉감을 먹으면 뾰족한 대봉감 씨가 예뻐요. 저는 모아놓으면 예전에는 <clears throat> 집안 식구들이 쓰레기인 줄 알고 다 버리는데 <laughs> 요즘은 제가 모아놓은 걸 아무도 버리는 사람이 없습니다. 심지어는 감을 먹고 꼭지를 다 모아서도 냉장고에 이렇게 펴서 널어놓습니다. 제일 위에 선반 같은 데다 이렇게 널어놓으면, 냉동실 같은 데 이렇게 넣어놓으면 저절로 이제 냉동 건조가 됩니다. 예전에 어느 임산부가 약은 먹을 수 없고 기침을 심하게 했었어요. 우리 애들도 그때 마침 기침을 하길래 감꼭지, 달콤한 꽃감, 떫은 꽃감이면 안 돼요. 그 다음에 귤, 계피, 또 냉장고에 평소에 모아놓은 감초, 생강, 대추 이런 걸 이렇게 섞어가지고 푹 달였습니다. 그리고 거기에 이제 그때 아주 달콤한 꽃감이 있었기 때문에 꽃감과 귤 같이 넣어서 달였더니 먹을만 하더라고요.
예, 그래서 두 병을 만들었어요. 이만한 병. 그 당시에는 이제 델몬트 유리병이었어요. 아시려나 모르겠네요. 그래서 그 임산부, 그러니까 임신을 했기 때문에 약을 못 먹을 그때였기 때문에 드렸고, 하나는 이제 우리 딸을 먹였는데 둘 다 기침이 딱 떨어진 거예요. 요즘 인터넷 찍어보면 한방 약 중에 감 꼭지라는 게 있습니다. 무슨 감 꼭지가 약이 될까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, 여러분도 달콤한 감을 먹으면 꼭지, 또 껍질 이런 걸 모아서 냉동실에 넣어 놓으십시오. 급할 때 또 약을 못 먹을 상황이 있잖아요. 임신을 했다든가 특이한 상황에 그것을 달여 먹으면 정말 잘 듣습니다. 이해가 잘 안 가시죠? <laughs> 어떤 때 저희 냉장고는 쓰레기통 같아요. 심지어 실파 뿌리를 다 잘라서 깨끗이 문질러서 또 이렇게 쪼개 쪼개 하면은 이제 실파만 이렇게 문지르면 껍질이 다 흘러나가고 뽀얀해져요. 그러면 그것도 냉동실에 이렇게 넣어 놓습니다. 컵에다가 담아 넣어 놓으면 말라요. 냉동 건조가 됩니다. 파뿌리는 해열제입니다. 예, 그런 걸 이렇게 같이 끓여가지고 이렇게 물을 마시면 아주 좋은 겨울 <laughs> 감기약이 됩니다. <laughs> 참고하시라고 한번 말씀드려 보았습니다. 오늘 또 좋은 하루 되시기를 부탁드리며 See you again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.